960만 명 회원을 보유한 롯데카드에서 대규모 해킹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초 1.7기가바이트라던 유출 규모가 지난 4월 SKT에서 유출된 9.8기가바이트의 20배가 넘는 200기가바이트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피해 고객 수도 수백만 명으로 확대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문제는 해킹이 시작된 지 무려 17일 동안 회사가 아무것도 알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카드사 보안망에 이렇게 큰 구멍이 뚫린 현실에 국민 불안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롯데카드는 이미 2014년 1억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건의 당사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보안체계 강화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가 2019년 롯데카드를 인수한 뒤 보안 투자가 소홀해진 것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MBK 파트너스는 홈플러스 인수 당시에도 구조조정과 투자 소홀 논란을 일으킨 전례가 있는 만큼 이번 사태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와 책임 규명, 재발 방지 대책이 필요합니다. 금융보안 사고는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 재산과 금융 시스템 전반의 신뢰를 뒤흔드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지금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정부 조직 개편 논란으로 인해 손을 놓고 있습니다. 정부는 조직 개편에 매달릴 게 아니라 롯데카드 해킹 사건을 철저히 조사하여 책임을 묻고 피해자 구제 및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